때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대전의 어느 가정집이야. 수연 씨는 맛있는 저녁을 준비 중이었어.
결혼한 지 한 달도 안 된 완전 신혼부부.
수연 씨가 스물셋, 경태 씨가 서른넷. 지인 소개로 만난 두 사람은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초고속으로 결혼을 했어.
그러던 어느 날.
자기야? 어? 경찰서요?
남편 경태 씨가 차 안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거야. 평소 경태 씨의 취미는 낚시였어. 나흘 전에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밤낚시를 간다며 집을 나섰대. 그러곤 연락이 두절된 거야. 우선 차량은 충북 옥천의 한 낚시터 근처에서 발견됐어.
신발 한 짝을 벗고 있고.
자세가 좀 이상해.
자세가? 어떻게?
어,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이거 누가 꼭 실은 것처럼.
그런데 형사들이 살펴보니 차에 당연히 있어야 할 것이 없었어.
차키?
맞아. 운전을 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거. 차 키가 꽂혀있지 않았던 거야.
오. 게다가 음. 조수석 손잡이와 뒷좌석에서 경태 씨의 혈흔이 발견돼.
안에 사체가 보니까 조수석으로 기울어져 있는데 이제 시반이,
시반?
시반이라 하는 거는 이제 사람이 누워 있으면은 아래쪽으로 이제 그 피가 쏠리게 돼 있습니다.
아.
이제 그 시반이 이제 오른쪽으로 누워 있으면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시반이 형성돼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타살이다.
자, 형사들은 처음에는 낚시터에서 벌어진 강도살인일 거라고 생각했어.
음.
하지만 차 안에선 범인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
자, 씨씨티비, 블랙박스 흔치 않던 시대야. 목격자? 없어. 범인을 특정할 증거가 없는 거야.
피해자의 시신에 뭔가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 사인 불명.
왜?
원인을 알 수 없다는 거야.
형사들은 단순 강도살인이 아닌 계획살인을 염두에 두고 수사를 하기로 했어.
음.
음, 만난 지 석 달 만에 혼인신고만 하고 동거를 시작했다는 거야.
어.
그 피해자분, 사망하신 분 그 보험 조회를 해보니까 한 여섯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그게 의심스러운 거예요, 남자분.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둘이 해서 그 수입에 비해서 삼분의 일 이상이 보험료로 들어간다는 거는 의심의 여지가 많은 거죠.
두 사람이 혼인신고를 한 날짜는 시월 이일이야. 음.
자, 혼인신고를 한 지 보름 후부터 두 사람은 신혼생활을 시작했어.
그러면서 아내 수연 씨는 당장 그 주부터 이 주에 걸쳐
이십팔 일.
음.
십일월 삼일까지.
이렇게 남편 앞으로 여섯 개의 생명보험을 가입해.
그리고 그 며칠 후에 남편이 사라졌고 결국
아니, 너무 빠르게 한 거 아니야?
그치? 결국 남편은
아.
사망한 채 발견이 된 거야.
음.
자, 요렇게 두 달이 채 안 되는 기간에 벌어진 일인데.
네.
계획적이네.
이건 너무 계획해두고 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지, 혼인신고부터 남편 사망까지 한 달 조금 넘게 걸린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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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편은 몰랐을까?
불과 한 달 사이에 이 모든 일들이 벌어졌어. 남편이 교통사고로 사망할 경우 상속자가 받는 보험금이 최대
최대 구억 원이었어.
우와.
자, 수연 씨, 그 남편 앞으로 왜 그렇게 보험을 많이 들었어요?
아니, 신혼 초에 다들 보험 들잖아요. 남편 것만 든 게 아니라 저도 똑같이 들었는데.
사실이었어. 아내도 가입한 보험이 다섯 개나 됐던 거야.
저...
어, 보통 보험 범죄는 피해자 중심으로 보험 가입이 이루어지는데 이 경우는 달랐던 거지.
결국 형사들은 별다른 성과 없이 수연 씨를 돌려보내야 했어.
부인을 완강하게 하고 장례 치르게 보내달라. 이거를 강조를 했던. 그 당시에 이제 영장도 없고 우리가 무한정 임의동행 해가지고 여섯 시간 이상을 데리고 있을 수가 없어서 이제 또 이 사람이 의심은 가지만은 일단 장례 치르고 다시 한번 부르겠다. 그렇게 해서 귀가시켰는데 장례를 지나고 부르니까 연락 두절인 거예요. 그때부터. 그다음부터 이제 출석도 안 하고 연락도 안 되고 집에 가도 없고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형사들은 답답해졌어.
유력한 용의자였던 이수연마저 사라져버렸으니까.
그런데 그때 경찰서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와.
어.
예관방에서 소주 뭐 몇 병 있고 유서 써놓고 자살했다.
어?
애타게 찾고 있던 이수연이 사망한 채 발견됐다는 거야.
와.
말씀하신 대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걸로 보인대.
보였다고?
보여, 어, 보였대.
어.
어.
여기 소주병에서 지문이 하나 나왔는데요. 아, 그게 죽은 이수연 지문이 아니더라고요.
음. 그런데 놀라지 마. 소주병의 지문과 똑같은 지문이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서도 발견됐거든.
아, 낚시터에서
음. 살해된 경태 씨의 차 트렁크.
트렁크에.
이 떡밥에서 나온 지문이
음.
소주병에 있던 지문과 일치했던 거야.
지문의 주인공은 강영민이라는 스물여덟 살의 남자야. 새로운 인물이 또 등장했어.
어.
음. 이 사람은 대전에서 인쇄소를 운영했어.
강영민이 운영하는 대전 인쇄소에서 경태 씨가 일을 했었다는 거야.
경태 씨 그 중매서 준 것도 강 사장이라고 하던데요.
경태 씨에게 이수연을 소개해 준 게 바로 강영민이라는 거야.
이미 강영민은 지명수배자였어. 두 건의 사기로.
그 전에도 다른 사기로 인해서 이미 수, 수배자였고, 음,
어, 맞아. 응, 그치. 인쇄소 경영이 어려워지면서 여기저기 돈을 빌렸지만 갚지를 못했대. 그러다가 빚쟁이와 사채업자, 형사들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신세가 된 거야.
음,
그런데
사실 이수연은 경태 씨를 알기 몇 개월 전 커피숍에서 일할 때 강영민을 만났어.
음.
애가 둘인 유부남이었지만 이수연과 연인이 된 거야.
아, 불륜을 했어?
어,
그런데 자, 강영민은 본인의 내연녀인 이수연을 경태 씨에게 소개를 했어.
그거는 범죄를 위해서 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지. 두 사람한테 뭔가 다른 목적이 있었다는 얘기겠지.
음.
그런 추론이 가능하지.
네.
때마침 국립과학수사연구소 부검 소견도 나왔어.
음.
부검 결과는 어땠을까? 부검 결과는
사인.
사인 불명.
에?
또?
어, 경태 씨의 경우와 똑같아. 이상하지? 음. 그렇다면 강영민은 어디로 갔을까? 강영민 주변을 본격적으로 캐기 시작해. 강영민의 아내를 만난 형사들은 소름이 쫙 끼쳤대.
수현 씨를 닮았나?
아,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데 사고로 다리를 다쳐서요.
혹시 저 어떤 사고였습니까?
아, 교통사고요. 집에 걸어오는데 갑자기 차가 달려와서 진짜 죽을 뻔했어요. 평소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던 강영민이 오랜만에 네 식구가 함께 저녁을 먹자는 거야.
음.
웬일인가 싶으면서도 기분이 좋아진 아내는 얼른 동네 정육점으로 갔대.
음, 음, 음.
그리고 삼겹살을 사서 돌아오는데 갑자기 뒤에서
사고 나기 딱 한 달 전 강영민이 아내 앞으로 보험을 들어둔 게 있었어. 보험 종류도 정확히 교통사고 안전보험이야.
아내가 사망하면 일억 이천만 원을 받는 거야. 음.
사고 이후 강영민은 단 한 번도 집에 들어오지 않았어. 아내 교통사고 보험금만 모두 챙긴 뒤 사라졌지.
형사들은 아내의 사고도 강영민이 설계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했어.
형사들은 이번엔 인쇄소로 향했어.
한밤중에 불이 나서 그 인쇄소가 완전히 싹 다 타버렸어요, 글쎄.
아내가 사고 나기 육 개월 전 강영민의 인쇄소에 화재가 났다는 거야.
어.
사고 기록을 확인해 보니 화재의 원인은
불명?
원인 불명.
와, 대단하다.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있지? 그게 뭐야?
보험?
그래!
음.
보험.
그 화재로 강영민이 약 오천만 원의 보험금을 탔다는 얘기야.
당시 오천만 원이면 뭘 살 수 있다고 했지?
어, 대전의 집 한 채.
그렇지, 아파트 한 채 값이야.
음.
이미 이렇게 큰 돈을 보험금으로 받았던 거야.
자, 이쯤 되니까 이 보험과 강영민을 떼고 생각할 수가 없지.
음.
당시 불이 난 인쇄소에는 안 씨라는 사람이 있었대.
음.
또 다른 인물.
라는 사람이 그 현장에서 전신에 화상을 입었던 거야.
안 씨라는 분이 직원이시라 그랬나?
아니야. 안 씨는 인쇄소 직원이 아니었대.
아니고 그냥 거기에 있을 사람이 아닌데?
그렇지. 생뚱맞은 거지.
아, 내가 사실요. 내가 불을 질러주면 얼마를 주겠다고 해서 자기가 방화를 하게 된 거야.
자, 안 씨가 진술한 내용은 이래.
음.
경태 씨가 살해되기 일 년 전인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음.
빚독촉에 시달리던 강영민은 친구 안 씨와 유 씨에게 이런 제안을 했어.
내 인쇄소에 아무도 모르게 불만 내주면 내가 너희 두 사람한테 천만 원씩 줄게.
형사들은 안 씨와 유 씨를 곧바로 검거했어. 그런데 조사받던 유 씨가 수사에 기름을 붓는 한마디를 던져.
제가 십이월 중순쯤? 어, 그때 강영민을 동네 버스 정류장에서 한번 봤어요.
살아있는 게 확실해졌구나.
그렇지. 드디어 강영민이 살아있다는 단서를 찾은 거야.
아,
수사는 더욱 은밀히 진행됐어.
하루 종일 강영민 집 전화에 귀를 기울여. 그러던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걸려와.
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별일 없으시죠?
강영민의 아내는 아닌데.
강영민 어머니에게 살갑게 안부를 묻는 한 젊은 여성의 목소리.
평범하지만 무언가 감추고 있는 듯.
뭔가 은밀하게.
어, 분위기가 묘해.
어.
발신번호를 추적해보니 이십 대 여성 한 씨야.
탐문 결과 한 씨는 강영민의 또 다른 연인이었어.
아, 어.
아, 역시
자, 그렇다면 강영민의 위치를 알고 있을 가능성 높겠지.
있죠. 완전 없죠.
한 씨를 데려와 지금까지 밝혀진 강영민의 모든 범죄에 대해서 이야기했어.
강영민 주변의 모든 여자들은 죽거나 다쳤습니다. 당신도 그의 범죄 대상이 될지 모릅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한 씨는 형사들에게 이걸 건넸어.
은신처의 아파트 열쇠.
와, 다 왔다.
형사들은 한 씨가 건네준 열쇠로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갔어. 한 씨가 들어오는 줄 알고 태연하게 거실에 있던 강영민이 들이닥친 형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
순간적으로 도망가려다 상황 판단이 됐는지 이내 체념해.
무려 육 개월에 걸친 추적 끝에
드디어.
와.
드디어 강영민이 잡힌 거야.
그러면 이제 다 해결된 걸까? 아니야.
어.
진짜 수사는 이제부터.
자, 이 끔찍한 범죄에 연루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어.
강영민은 방화를 저지르고도 아무 문제 없이 보험금을 타게 되자 내연녀 이수연과 더 큰 범행을 계획한 거야.
함께.
그렇지.
이수연을 경태 씨에게 소개해준 뒤 위장 결혼시켰지. 그리고 또 여러 보험에도 가입시켰어.
근데 강영민은 여기서 한 번 더 머리를 굴려.
경태 씨 혼자만 보험을 많이 가입하면 의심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수연 앞으로도 보험을 많이 들게 한 거지.
의심을 사니까. 어.
하지만 경태 씨를 살해한 그날 그곳엔
예상 밖의 인물들이 있었어.
최 씨?
아, 공업.
사람 한 명만 없애주면 내가 일억 줄게.
더 어이없는 건 최 씨는 자신의 또 다른 지인,
끌어들였구나. 아, 같이 하자고.
장 씨를 찾아가 이렇게 말해. 교통사고로 위장해서 사람 하나 죽이고 보험금 타낼 건데 너도 할래? 내가 삼천만 원 줄게.
이수연은 남편이 혼자 낚시를 갔다고 했었잖아.
하지만 그날 밤 함께 낚시를 가자고 한 건 바로 이수연이었어.
손수 낚시 가방까지 준비한 채로 말이지.
음.
그 낚시 가방 누가 챙겨준 걸까?
강영민이겠지.
그래, 강영민.
음.
그래서 그 떡밥에서
아, 지문이 나왔구나.
지문이 나왔던 거야.
아.
새 신부와 낚시 데이트를 떠나기도 전에 경태 씨는 새 남자에 의해 목숨을 잃었어.
응.
지금 이 두 명이 세상을 활보하고 다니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런데 잡아야 할 범인이 그 둘뿐만이 아니야.
음?
또 누가 있을까?
아, 자동차를.
그렇지.
아.
강영민의 아내를 차로 친 사람이 있겠지.
네.
형사들이 보험 내역을 들이밀자 강영민은 이 범행도 자백했어. 이번에는 아는 선배.
아,
황 씨?
황 씨에게 가서 제안을 했다는 거야.
백수였던 황 씨도 이 제안을 받아들여.
돈이 문제구만.
아주 엽기적이지. 제안을 한 사람도 엽기적이지만 그 제안을 받아들인 사람도.
음, 받아들인 사람도.
그리고는 강영민의 뜻대로
길에서 아내를 전속력으로 들이받은 거야.
마지막으로 남은 사건이 하나 있지.
이수연이 죽은 거.
맞아.
임경태 사망 사건의 공범인 이수연의 죽음에 대한 진실이야.
어?
자, 강영민은 이렇게 주장했어.
제 손으로 죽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수연이가 꼭 먼저 자기를 죽여달라고 했어요.
그걸 어떻게 믿어.
일단 주장에 의하면 자신은 그녀의 부탁을 들어줬을 뿐이라는 거야. 강영민의 조사가 끝나자마자 곧바로 형사들은 공범 네 명을 검거하러 나섰어.
잡혔으면 좋겠는데.
음, 의외로 쉽게 찾아서 모두 검거했어.
응.
어,
그렇게 형사들은 강영민 검거 후
단 사 일 만에 모든 공범들 일망타진.
아.
아, 대단하지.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로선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연쇄 보험 살인 사건.
강영민의 혐의만 무려 여섯 가지.
살인, 살인미수, 위계 승낙 살인.
일반 건조물 방화, 사기, 사체 유기. 강영민의 처벌은 어느 정도였을까?
범행 후의 정황을 함께 놓고 볼 때
피고인에게 법정 최고형을 선고하지 않을 수 없다.
주문, 피고인 강영민을
강영민을
사형에 처한다.
지금 이십오 년째 사형수로 살아가고 있어.
사회로 나올 수 없는 거 아니야, 아예.
그렇지.
그치? 그건 너무 다행이네.
음.
죽음의 병.
세기 말의 징조가 아니냐.
공포 그 자체였던 거야.
에이즈에 걸린 이십 대 여성이 윤락행위를 해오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에이즈를 퍼뜨린 마녀다.
에이즈 테러다. 공포의 도시가 되어버렸어.
아.
와. 선아야!
부연 씨에게는 아무런 걸림돌이 되지 않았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네 영원히 지켜줄 기다.
처음으로 얼굴 공개를 동의하셨어.
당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걱정하지 마라. 당신을 사랑한다 이라 했습니다. <laughs>
영화 속 사랑은 현실에도 존재했을까?